프로토스의 번식 방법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은 의도적으로 넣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지요. 하지만 번식에 관련된 프로토스 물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카시아 수정이라는 물건이지요. 이 카시아 수정에 대한 이야기는 스타크래프트 만화책인 프론트라인의 황혼 집정관이라는 에피소드에서 등장합니다. 이 이야기는 기사단의 리호드와 레킬라라는 프로토스의 사랑 이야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리호드와 레킬라는 같이 벨라리 기사단 학교에서 칼라에 대한 것을 배웠습니다. 리호드는 학교를 떠나고 모선으로 갔지만 레킬라는 리호드가 떠나고 학교의 교사가 되어 사백 년 동안 칼라에 대해서 더 깊이 배웠지요. 하지만 오랜 시간 동안 수련을 하던 레킬라에게 위기가 찾아옵니다. 바로 저그의 공격이 시작된 것이지요. 레킬라는 갑작스러운 저그의 공격에 학교를 방어하기로 결심합니다. 하지만 곧 레킬라는 학교가 아닌 아이어 전체가 공격받고 있다고 느꼈지요. 학교가 공격받자 리호드는 모선에서 학교에 있는 인원을 대피시키기 위해 모선의 방향을 아이어로 돌립니다. 그리고 바로 무기 시스템을 가동하고 전투태세에 돌입하지요. 하지만 상부는 전 프로토스 병력에게 철수 명령을 내립니다. 리호드는 모선을 전투에 사용하지 않고 자신이 직접 아이어로 내려가겠다고 결심합니다. 한편 저그의 공격이 거세지자 레킬라는 생존자들을 이끌고 대피하기 시작했지요. 대피 과정에서 필사적인 전투를 벌이면서 두 명의 집정관이 만들어졌고 레킬라 자신도 환상이나 사이오닉 폭풍을 사용하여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무기를 장착한 리호드의 왕복선이 착륙 지점을 정리하며 다른 생존자들을 태우기 시작했지요. 하지만 저그와의 싸움에서 신경삭의 피해를 입은 레킬라는 칼라와 단절되었고 아이어 전체에 있는 형제들과 연결이 끊어지게 되지요. 모두가 사라졌다고 생각한 레킬라는 폭풍을 만들어내어 자신도 저그 무리와 함께 소멸하려고 합니다. 그때 레킬라의 기억은 끊어지지요. 이후 레킬라가 눈을 뜬 곳은 암흑기사단의 고향인 샤쿠라스였습니다. 치료사인 티라크의 간병을 받고 있었습니다. 신경삭이 끊어지고 칼라와 단절된 레킬라는 큰 절망감을 느끼며 티라크에게 어떻게 이 침묵이 무섭지 않냐고 물어봤지요. 하지만 티라크는 이미 침묵이 레킬라를 감싸주고 있다고 답해주었습니다. 리호드는 레킬라가 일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그녀를 만나러 왔지요. 이미 그녀는 칼라를 잊어버린 충격으로 날이 선 상태였습니다. 이에 리호드는 자신이 일찍 도착하지 못한 사실을 자책했지요. 하지만 레킬라는 아직 전쟁 중인 이 상황에서 이런 나약함은 사치라고 말합니다. 이내 리호드는 대의회의 명령으로 벨라리 사원의 하단에 있는 카시아 수정을 회수하는 임무를 받았다고 전하지요. 유일하게 위치를 아는 것은 레킬라였습니다. 카시아 수정은 아이어의 인구 증가를 도왔던 걸로 추정되었지요. 하지만 대의회는 그 수정이 반대로 생물의 생식력을 저하시킬 힘을 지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힘을 만약 저그 부화장 같은 곳에 쓰인다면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을지 모른다고 생각했지요. 아이어로 가는 동안 리호드와 레킬라는 서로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리호드에게 날카롭게 대한 것에 대한 사과와 레킬라의 고통에 대한 이야기였지요. 동료들과 함께 목적지에 도착한 리호드와 레킬라는 목표 지점으로 이동하는 과정에서도 대화에 상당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레킬라는 칼라가 없었기 때문에 상대가 어떤 감정인지 어떤 의도로 그 말을 하는지 느낄 수 없었지요.
일행이 이동하는 과정에서 저그의 공격이 거세지기 시작했고 가시지옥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이들이 타고 온 함선은 저그의 공격을 받고 있었고 시간이 얼마 있지 않은 상태였지요. 간신히 수정을 찾았지만 저그의 공격은 더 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모두가 절망감에 휩싸인 순간 리오드는 반드시 수정이 자신의 종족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때 레킬라와 리오드는 무언가 강하게 끌리는 힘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빛과 어둠의 균형이 보이고 서로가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는 것을 느끼지요. 함선의 방어막이 소멸되기 시작하고 가망이 없어지는 순간 네라짐 사령관은 아이어 프로토스와 암흑기사의 에너지가 융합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두 기사의 희생으로 만들어진 황혼 집정관의 등장으로 카시아 수정이 이동할 시간을 벌었고 다행히 수정은 프로토스의 손에 가게 되었습니다. 네라짐 사령관은 자신이 우리들의 미래를 보았다고 전하며 이 이야기는 끝납니다.